할리우드 톱스타 니콜라스 케이지 일행이 입국했습니다. 새 영화 내셔널 트레져 홍보를 위한 공식 방문인데요. 예정보다 이틀 앞당겨 전세기를 이용해서 입국했습니다.
니콜라스 케이지가 새 영화 내셔널 트레저의 홍보차 아내의 나라인 한국에 첫 방문했습니다.
Word about the map is bound to get out. Ian's gonna try to steal it.
십이일 입국이 예정돼 있었지만 이틀 앞당겨 오늘 오전 아내인 앨리스 킴과 내셔널 트레저의 존 터틀타웁 감독 부부
ninety seconds. The only way to protect the declaration is to steal it.
Has searched for a treasure no one believed existed.
등 열다섯 명의 일행과 함께 인천공항을 통해 입국했습니다.
Treasure is
예정보다 이틀 먼저 내한 일정을 시작한 니콜라스 케이지가 공식 행사 외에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확인되지 않았지만 앨리스 킴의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 이 편에서 달라졌고요.
In a physical way.
십삼 일 오전 열한 시부터 공식 행사를 시작하는 니콜라스 케이지는 각종 언론사와의 인터뷰와 공동 기자회견, 함께 내한한 감독과 여배우 다이안 크루거 등 내셔널 트레져 관계자들과 함께 한국 관객과의 만남을 갖는 대규모 행사를 벌입니다.
Uh, so it's kind of um, <laughs> it's kind of fantastic.
Yeah, probably.
오는 삼십일 일 개봉하는 영화 내셔널 트레저는 미국 건국 초기 대통령들이 숨겼을 것으로 추정되는 보물을 추적하는 한 남자의 얘기를 그린 액션 어드벤처물입니다.
generations will reveal a
There's more to the riddle.
이번 케이지 일행의 방문으로 이 영화의 국내 배급사인 부에나비스타 인터내셔널 코리아 측은 미국에서의 흥행 못지않는
mystery twenty centuries in the making.
Out.
한국 극장가의 흥행 돌풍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Ian's gonna try to steal it. ninety seconds. The only way to protect the declaration is to steal it.
와이티엔 스타 박승호입니다.